자, 육백칠십 번. 닫힌 구간 영에서 삼까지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엑스제곱 더하기 일이 있다. 자, 열린 구간에서 속하는, 열린 구간에 속하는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수 에이, 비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걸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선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 함수는 뭘 만족하게 된다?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게 된다. 자, 이 함수에서 이제 평균값 정리를 쓸 수 있습니다. 자, 평균값 정리를 쓸 수 있다는 것은 평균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과 여기에 미분 계수가 미분 계수가 같아지는, 뭐 식에서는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, 자, 선생님이 그냥 이해하기 쉽게 미분 계수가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그런 C값들이 존재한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K는 미분 계수 자리에 있기 때문에 K가 바로 뭐가 된다? 미분 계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미분 계수라는 매개를 써서 우리가 이거는 평균 변화율이지만 임의의 두 수기 때문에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수들을 일일이 다 해볼 수가 없다고. 그런데 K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이걸 못 구하고 대신에 미분 계수를 이용하자고. 왜? 에프엑스는 평균값 정리가 만족되는 식이기 때문에 평균 변화율 대신 미분 계수를 대신해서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우리는 이제 미분 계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된다. 자, 미분해 보면 이제 f'-x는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, 그러면 이 값이 바로 뭐가 된다? 이 값이 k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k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 형태로 바꾸면 여기서 더하기 빼기 일 이렇게 되겠다. 자, 우리는 이제 k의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새로운 이차함수가 등장했는데 이 이차함수는 중심이 일, 마이너스 일이고 영을 대입했을 때 영을 지나기 때문에 영, 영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가 되겠다. 여기가 일, 여기가 이가 될 겁니다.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범위는 지금 열린 구간 영에서 영에서 여기에서 삼까지 이 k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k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? 당연히 꼭지점의 y좌표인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최대값은 삼일 때 가질 텐데 삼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.
그래서 삼을 대입하면 어, 사에서 일을 빼면 삼이 되는데 이 높이가 삼입니다. 삼일 때 높이가 삼인데 삼은 들어가면 안 된다. 그래서 삼을 빼주고, 그래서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사 번.